지랄하고 자빠졌네.
밖에서 말 좀 하려고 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안 되겠어요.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역시 사람이 해도 좀 쬐고 사람도 좀 보고 해야, 예, 기분 전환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얘기할 사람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얘기할 사람이 없네요. 예, 그래도 기분 전환은 되는 것 같아요.
To be honest. I look prettier.
Do he look ugly? Do he look ugly?
I'm actually taking a video. Okay.
We taking a picture.
Yeah, I'm, I'm shooting a video.
Oh, I don't want to be in the picture.
Okay.
Take a picture.
Maybe this works better.
Retarded.
Uh, okay, so this one.
What is this for? They asked me to take a
No, they asked me to take a photo of them.
Asked, can he take a picture?
No.
No.
No. No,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제가 마지막 영상을 일월에 올렸었는데 네, 이제 올라가면은 삼 개월이 넘어서 영상이 올라가는 건데, 네, 몇몇 분들이 근황을 여쭤봐 주셔가지고 올려야겠다고 생각이 들어 올리게 됐는데요. 그동안 이제 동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이유는, 어, 학기 중에 너무 바빴어요. 일월부터 삼월 말까지 학기였으니까 너무 바빠서 영상을 촬영할 엄두도 못 냈고, 또 제가 학기 중에 거의 나가질 않았거든요. 밖에서 거의 안 나가고 창밖으로 그냥 <laughs> 계절이 조금씩 바뀌는 거를 어, 구경을 하면서 집안에서 주로 이제 보냈는데, 장 볼 때만 잠깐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상 컨텐츠가 뭐 집에서 뭐 밥 먹고 공부하는 컨텐츠밖에 없다 보니까 그런 거 올리면은 재미없잖아요. 어, 그래서 삼월 말에 제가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을 하고 졸업장도 한국 주소로 날아갔어요. 그래서 삼월 말에 졸업을 하고 최근까지는 아, 이제 공부를 접고 취직을 해야 하나, 아니면은 공부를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정말 박사까지 끝까지 해볼까, 그런 고민들을 많이 했는데, 어, 결국에는 최근에 취직은 잠깐 단념을 하고, 어, 공부 쪽을 더 파는 걸로 이제 가닥을 잡았어요. 제가 취직을 생각하지 않게 된 계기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공부 쪽으로 가닥을 잡은 거잖아요. 공부 쪽으로 가닥, 가닥을 잡은 거면 다시 박사학위를 지원을 해야 되는데, 박사학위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뭐 현재까지는 뭐 석사 하나밖에 더 한 게 없기 때문에 연구실 경력이 필요한데, 연구실 경력을 쌓을 수 있는 미국과 한국의 연구실들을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어, 최근에 이제 한국에 있는 어, 어느 학교 교수님하고 이제 연결이 돼가지고 정식으로 이제 연구원으로 지원을 해서 한번 어떻게 되는지 과정을 지켜보자 이런 쪽으로 이제 얘기가 돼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직 원서도 넣지 않았어요. 원서를 넣고 합격이 되고 정식으로 연구원으로 일하게 되면은 어, 업데이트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확정이 아무것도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뭐 어느 학교에 어떻게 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이를 것 같고, 그냥 현재까지는 그냥 한국에 있는 한 대학의 연구실 연구원, 이제 계약직으로 이제 일하, 일을 할 것 같다라는 정도까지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직장 측면에서 보면은 절, 결코 좋은 옵션은 아니죠. 한국 대학교의 연구원이라는 게 굉장히 박봉이고 또 뭐 계약직이고 오래 일을 하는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큰 목적을 이루기 위한 디딤돌 같은 단계이기 때문에 뭐 거기에는 그렇게 크게 연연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 일이 잘 풀려서 정말 그 학교에서 연구원으로 일을 하게 되면 당장의 단기적인 목표는 어, 최대한 노력을 해서 일 년 안에 어, 괜찮은 논문을 하나 내는 거고요. 일 년 안에 논문을 내서 내년 어, 십일월까지 박사 지원을 다시 한번을 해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잘 되면은 다시 미국으로 건너와서 박사 과정을 하면, 빨리 할 수 있다면 그래서 오 년 안으로 할 수 있겠죠. 오 년 안으로 하면 나이가 몇 개냐? 아, 네, 나이가 많죠. 나이가 많은데 뭐 나이가 마, 많아도 저는 그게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일단 석사와 박사의 경력 차이가 이제 한국에서는 육 년이나 납니다. 육 년이나 나고, 제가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하는 이제 계산 뇌과학이라는 분야는 이제 한국에서는 거의 하시는 분이 없어요. 하시는 분이 없고 전문가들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한국에서 많아봤자 한 다섯 명에서 열 명도 안 될 것 같은데, 그 분야에서 제가 미국에서 박사를 받고 다시 한국으로 좋은 논문을 갖고 돌아온다면 분명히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고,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어, 생활해 보려고 합니다.